또 하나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대단히 특별한 사주고 일반적으로 흔하지 않는 사주예요. 그 여자 사주인데 너무나도 독특한 사주라서 올렸는데 이런 여자 남자들은 만나면 큰일 납니다. 이 사주는 너무너무 특이합니다. 임자년에 임자월에 임오일에 병오시, 임수가 자월에 오시에 태어났어요. 오행으로 목이 없어요. 이거 자식인데 없어요. 화가 3개. 여기 이제 돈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토가 남편이 없어요. 금이 이제 학문이고 인성인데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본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되는 거예요. 합쳐서 8자인데, 이제 어릴 때 일찍 그 부모 곁을 떠나서 이제 엄마도 모르고 나홀로 살았다. 그래서 좌우충이 있으니까 엄마가 문제가 되죠. 그리고 남편이 글자가 아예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남편 글자가 계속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 남자들도 사귀긴 했고 이제 동거생활도 그랬는데 혼인신고는 안 돼 있다고 그럽니다. 금년에 나이가 이제 50살인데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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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팔동. 흔히 양팔동이라고 그래요. 양팔동, 양팔동 주고, 양은격이 대단히 날카롭다, 급하다, 욕심이 많다, 날카롭다, 배려심 부족, 양보심 부족, 이겨야 한다. 무조건 이 여자는 이겨야 되는 거예요. 모든 거를. 예. 그래서 못 산다. 그리고 이제 술 장사를 하고 이제 재살, 감옥 가는 사주다 그런 거예요. 이게 좌우충, 좌우충이 재살인데 이렇게 많으면은 이제 운이 나쁘면은 이제 감옥에 가는 거예요. 여자들도 감옥에 가는 거니까. 남한테 지고는 못 사니까. 원래 이제 술집을 하다 보니까 남자들이 거친 사람이 온다든가 띄어먹고 안 줄라든가 희롱희롱 하면은 싸움이 되는 거죠. 이 사람 보통 여자 아니니까. 그러니까 여기한테 걸리면 작살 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진짜로. 특별한 여자고 무서운 거를 모르고 힘도 강하고. 근데 이제 작년에가 이제 병자예요. 그럼 또 이제 좌우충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또 이제 좌우충, 또 좌우충. 이러니까 작년에 시비가 붙어서 싸움을 했다. 관재수 벌금을 많이 물었다 이거예요. 문서에 흉이 있다, 관재수가 있었다 이렇게 돼요. 경자는 올해는 신축인데 내가 신사라고 썼네요. 올해가 신축년.
신축년 이제 임인 가는 건데 이제 올해도 이제 운이 나쁘죠. 문서를 조심해라. 남자가 들어오는 거예요. 올해는. 올해도 남자로 들어오는데 자축 합의되니까 또 새로운 남자를 만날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해로를 못하는 사주고 남편이 없고 자식이 없으니까 이제 물이 많으니까 이제 물장사해서 술장사하고 있다. 그래도 얼굴은 이제 반반한 거예요. 이렇게 물로 태어난 사람들이 반반한 건데 그래서 타이틀이 무서운 여자다. 모든 남자들은 이 여자 이겨먹기 힘들다. 앞뒤 분간은 모르고 욕심하고 완전히 진짜 혼자 살아도 무섭지 않는 그런 여자를 가지고 있어요. 양인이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양팔동 또 양인이다가 양으로만 이루어진 것이니까 무서운 줄을 모른다. 겁이 없다. 근데 이제 운이 살아오는 그동안에 운이 별로 안 좋았어요. 별로 안 좋아서 이제 지금 44 대운이 50살이니까 이제 여기를 사는 거예요. 근데 여기도 이제 운이 좋아요. 상당히 운이 좋습니다. 이제 여기 44에서 54까지가 운이 좋고, 또 여기 64에서 10년 을사도 엄청 좋아요. 그래서 진짜 그 어려운 길은 넘어갔다. 그렇게 어릴 때 엄마도 모르고 그런데 일단 넘어갔다. 이 사람은 이제 시어머니 만약에 결혼해가지고 시어머니가 있으면 시어머니 때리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시어머니 때리는 게 무섭다. 그래서 겁이 없다. 그래서 올해 내년에 다 운. 그래서 지금은 이제 44 좋은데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문제가 되는 운이 옵니다. 결정적으로. 그래서 이제 여기 44 대운 가면 여기는 이제 목숨이 탑니다. 여기 가면 여기 이제 병임 충을 이렇게 세 번 해야 돼요. 이것이 용신인데 또 좌우충을 세 번 해야 돼요. 이때는 죽는단 말 나오는 거예요. 이제 운이 나쁘면 이제 질병이 문제예요. 하다 보니까 파트너가 이 사람 보면은 병 걸리가 유방암, 자궁암이 문제가 되고 또 비뇨기계통도 문제가 돼요. 그래서 산부인과 여성질환이 문제가 된다. 또 심장이 문제가 된다. 뇌졸중, 혈관계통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앞으로 나이 병이 문제다. 젊었을 때는 이제 그런 대로 살아왔지만 지금 44 대운은 그래도 운이 잘 가는 편이에요. 아마 이때가 뭐 제일 좋다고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그 지나서 54 대운 10년에 이때 어장난다.
자기가 건강으로 크게 다치든지 아니면 감옥에 가든지, 감옥 가기가 쉬워요. 재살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감옥 가기가 쉬운데 여기가 이제 오자가 들어와서 문제예요. 그래서 재물 손실, 돈이 크게 손실이 난다. 그리고 이제 감옥 가기가 쉬우면은 돈도 못 벌면서 돈을 많이 써야 된다. 그래서 재물이 손실이 있고 관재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엄하게, 그래서 작년에도 경자니까 이게 자가 왔잖아요. 그러니까 자나 오가 들어오면 안 돼요. 이 사주는. 관재수가 있었다. 문서에 흉이 있어서 손실이 크게 났다. 업종이 그런 업종을 하다 보니까 시비가 자자한 거예요. 또 성질은 급하지 무서운 건 없지. 진짜 남자 어지간한 남자 들었다 놨다 흔드는 스타일인데, 말도 세고 욕도 세고 진짜 남자 거시기 자른단 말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어마무시한 사주다. 남자들은 이 여자 절대로 만들면 안 됩니다. 만나는 날부터 이 여자는 항복하고 살아야지. 이 여자는 뭐 남편이 죽이는 그런 사주는 아니에요. 자기가 강하다 보니까 세상살이 살아가는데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남편이 없는 사주니까 아예 결혼하기는 쉽지가 않다 이거예요. 지금도 남편이 들어왔고 올해도 들어왔어요. 그래서 일반 남자들은 많이 있지만 가슴에 품을 남자는 없다. 그냥 지나가는 남자는 있어도 내가 안을 품은 가슴에 품을 남자는 없다는 그런 식이에요. 결혼하면 안 됩니다. 저 사람 결혼 안 하고 그냥 살아야 된다. 이런 거 취지로 얘기를 하는데, 정말로 너무너무 특이한 사주라서 감옥 가기가 쉬워요. 예, 감옥 가기가 쉬워서 문제가 된다. 사주가 음양이 섞여야 되는데 양만 있으니까 대단한 배짱자다. 남자 같다. 남자 중에서도 거친 남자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자기하고 돈하고 싸우는 거예요. 네, 그래서 돈 벌기 위해서 제정신이 아니다. 예, 돈 앞에는 물불을 가리는 그런 사주예요. 예, 오행이 화가 세 개, 토가 아니 수가 다섯 개, 두 가지밖에 없으니 이렇게 특이한 사주가 있나요? 정말로 문제가 되어서 작년에 힘들었고 또 올해도 힘들고 내년에도 힘들고 연속으로 그런 식인데, 용신이 이 화인데 용신을 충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진짜 죽는다면 나오는 건데 앞으로 돌아오는 운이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문제 되는데 무서운 여자예요. 진짜 남자 이거는 뭐 열이면 열 다 이겨먹여야 돼요. 무서운 걸 모르는 사람인데 정말 대단한 여자를 소개했습니다.